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교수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현대로템이에요. 현대로템 이 종목 제가 최근에 몇 번 브리핑을 드렸듯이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단기적인 저점을 확인했어요. 그렇죠? 단기적인 여러분들도 볼 때 저점을 확인을 하고 주가 자체는 횡보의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때와 지금 이때를 한번 봅시다. 이때와 이때를 볼 건데, 자, 봅시다. 지금 제가 캔들 세 군데가 잘 보이는데 이 캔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캔들을 볼 때 이 저점에서 이렇게 뭐라 그러죠? 변곡이 이렇게 구간이 되는 캔들 있죠. 이런 거. 자, 보시면 여기 캔들, 여기 캔들, 자, 여기 캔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지금 이 세 부분의 세 캔들의 공통점이 뭘까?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저점에서 이렇게 음의 캔들이 나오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양의 캔들이 나왔다는 거. 거의 비슷한 모양의, 그쵸? 좀 확대해서 볼까요, 여러분들? 이 캔들 기억을 하시고, 자, 이 캔들 기억을 하시고 확대해서 봅니다. 자, 음과 양의 캔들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쵸? 음과 양의 캔들이 나왔죠. 저점을 확인하고, 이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저점을 이렇게 그어요. 이게 저점, 절반을 긋고 음과 양의 여기를 손절선으로 잡고 이럴 때는 한번 대응을 해봐도 괜찮아요. 매수를 해봐도 이런 식으로 거의 가요. 그쵸? 또 쭉 가다 보면 봅시다. 자, 보면, 자, 봅시다. 뭐 공부 보는 거지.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좀 거꾸로 나오게, 여긴 약간의 변경된 패턴인데 이건 아니에요. 이 패턴은 아니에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 패턴은 아닙니다. 음과 양이어야 돼. 이거는 돌연변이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패스. 전 이건 패스예요. 예, 패스를 하고 쭉 갑니다. 이건 뭐 이렇게도 갔네요. 이거는 어쩌다 가는 경우고, 지금 다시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쵸? 이럴 때도 여기에 절반을 이렇게 긋고 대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캔들 자체가 굉장히 저점을 잘 잡아주는 캔들, 음과 양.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저점을 잡아 가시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월봉의 흐름부터 볼 텐데, 자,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어때요? 무슨 종목이에요? 예전에는 스토리를 알아야겠죠? 자, 이때 뭐야? 대북 관련주였어. 저도 이때 한번 매매했었죠. 예? 저도 물렸습니다. 예. 저는 손절하고 나왔어요. 여기서 그냥. 예. 이때 정상회담 뉴스로 보던 게 생생해요. 뉴스로 보던 게 생생한데 뭐 손절해야죠. 어떻게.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최근에는 방산주 뭐 이런 실적주 이슈가 되면서 굉장히 어때요? 상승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갔죠. 이걸 추세선을 이렇게 그을 수는 있어. 자, 추세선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추세선은 <clears throat> 이렇게 저점을 이어긋고 고점을 이어긋는 걸 추세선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잠깐 뭐 돌파를 했지만 잠깐 이탈했지만 결국은 지금 추세선 안에 있다. 얘는 저는 분명히 더 상승을 할 거라고 봐요. 그런데 지금 얘가 여기서 하락한 건 뭐다? 예, 여기 물려있는 사람이 아직은 많은 거죠. 물려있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많아요. 그쵸? 이 부분이 지금 기억을 하셔야 돼. 그래서 결국 뭐냐면 얘가 어떻게 지금 얘는 이 종목은 여기가 어떻게 돌파하냐 최고의 관건이에요. 여기 이 부분 무슨 말씀인지 알죠? 4만원 부근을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가 최고의 관건이고, 지금 상황에서는 매수를 해도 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셔요? 매수를 해도 될까요? 저는 매수해도 된다고 봐요. 대신 손절을 잡고 매수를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럼 본격적으로 분석을 진행하기 전에, 자, 요즘 여러분들 하나 제가 질문 드려봅시다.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 갖고 계세요? 안 갖고 계세요? 보유 종목들 갖고 계신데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현황이 어떠셔? 지수가 올라가면 여러분의 종목도 많이 따라 올라가? 이렇게 더 올라가? 아니면 지수는 올라가는데 조금 올라가요? 또 하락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하락을 이만큼만 조금 하락해요? 아니면 더 하락을 해요? 여러분 어떠죠? 예, 대부분의 분들이 예, 맞아요. 종목 자체가 상승을 하면 조금 상승하고 하락을 하면 많이 상승. 왜 그러냐면 지금은 주도 테마들이죠. 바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이럴 때 뭐다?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을 한번 교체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교체하는 것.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 현대로템 가지신 분들이, 아, 현대로템이 아니라 보유 종목들 있잖아요. 현대로템도 그렇고, 현대로템은 지금은 주도주는 아니야, 여러분들. 그렇죠? 주도주는 아니에요. 주도주는 아니지만 뭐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기는 나쁘지 않은 종목이긴 하지만 우리가 주도 테마로 갈아타는 것도 우리가 시장에서 수익을 보는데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도 테마나 종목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 영상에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다시 분석을 들어가면, 자, 주봉으로 가요. 자, 주봉에서 여러분들 이 종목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60일선이에요. 주봉에서 가장 중요한 건 60일선이야.
60일선이에요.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런 주식들은 모든 종목이 그렇지만 60일선 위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좋아요. 그 움직임이 강하죠. 지금 이탈을 했잖아. 이탈을 하기는 뭐다 주가 자체의 방향성도 안 좋아요. 그래서 주봉상 여러분들이 지금 60일을 기준선으로 잡아요. 중장기, 그러니까 방향성을 잡, 60일선 위에 있으면 아, 좀 상방에 가능성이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다시 이제 일봉에 들어와서, 자, 지금은 기본적으로 뭘 만들었죠? 예, 저점을 잡았잖아. 저점을 잡고 이렇게 기준봉을 하나 만들었어. 지금 뭐냐면 굉장히 나쁘지 않은 패턴이야. 이 패턴 자체가 급등을 만들어가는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급등 패턴. 자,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 한번 제가 여러분들이 수급은 잘 아시니까 한번 이 지표를 한번 봅시다. 뭐냐면 신용잔고율을 한번 봅시다. 자, 신용잔고를 조금 올려놓고 볼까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 보면, 자, 기본적으로 신용잔고를 쭉 많이 내려오긴 했죠. 근데 최근에 좀 약간 여기를 기점으로 조금 올라오고 있긴 한데, 제가 보기엔 얘는 좀만 더 하락을 해야 돼. 예? 좀 더 하락을 하고 여기서 조금 횡보를 가져다 주다가 보통 여기서 한번 뭐가 나올 거냐면 이 횡보 과정에서 윗꼬리가 한번 빵 나올 거예요. 윗꼬리는 뭐냐면 앞에 매물대를 한번 체크하자는 거야. 오랫동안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꼬리를 잡아먹는 그 다음에 장대양, 좀 쉬다 장대양봉이 나오죠. 얘는 무조건 갑니다. 어디로? 고점을 향해서 가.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뭐 지금 매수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확인하고 우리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대로템 관련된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 상담이 난 더 필요하다, 지금은 내 종목이 더 시급해요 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전화로 좀 잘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현대로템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